은별이 없어. 얘 집에 없다. 어디 갔니?
이상하네. 은별이가 없어요?
저희를 믿지 못하시는 거 이해합니다. 하지만 좋은 투자자도 있고 재무 튼튼합니다. 혹시 제이에이치유통 쪽으로 이미 결정하신 거 아니시죠?
서류상으로는 제이키친이나 제이에이치유통이 가장 유력하긴 해. 뭔가 좀 더 강력한 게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는데.
예?
제이키친이 반드시 입점해야 되는 그런 이유 말이야.
아, 그거라면 저희는 세미타워 상권을 중국 관광객들의 방문지로 만들 생각입니다.
관광객?
예. 제가 예전에 오성식품에 있을 때 중국 쪽 거래처 중에 큰 여행사가 있습니다. 그곳과 협약을 맺으면 그 여행사의 모든 관광객들은 저희 제이키친을 방문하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세미타워 상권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살아나게 될 겁니다.
만약 그게 성사되면 무조건 제이키친이야.
예, 회장님. 반드시 성사시키겠습니다.
아이고, 아직도 꺼놨네. 아니, 얘는 뭐 하느라고 전화를 안 받아. 어? 사무실에도 없고.
중요한 미팅 있어요. 기다려보세요. 경찰에 신고도 했는데.
너는 네 자식 아니라고 그런 말이 나와?
네?
아니, 태양이가 없어졌어도 기다려보자는 말을 했겠냐고!
죄송해요, 어머니.
아니, 근데 아니, 명환이도 그렇고 은별이도 그렇고 아니, 왜들 이렇게 연락이 안 돼? 어? 애가 다 죽겠는데.
무슨 일이지? 아까부터 계속 울리는데?
그러게요. 급한 전화인가?
어, 별다른 일 없었지?
아, 네. 팀장님 전화가 계속 오는데요.
어, 놔두고 갔네. 어머? 어, 여보세요? 아, 네, 어머니. 네? 은별이가 없어져요?
그래. 아니, 집에서 혼자 나갔어. 아니, 말도 못하는 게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. 아니, 난 어디 좀 다녀오느라고 태양이 엄마가 같이 있었어. 아니, 잠깐 샤워하는 동안에 애가 없어졌단다. 아니, 혼자 나갔는데 너 보고 싶어서 혼자 나간 거 아닐까?
아, 아무, 아무 일 없이 혼자서 나갈 리가 없는데. 어, 어머니, 저도 찾아볼 테니까 경찰서에서 연락 오면 저한테 꼭 전화 좀 해주세요. 어, 은별아.
뭐예요? 없어지다니.
은별이가 집에 있었는데 어, 없어졌대요. 제가 나가봐야겠어요. 어떡해.
아, 아, 정신 차려요, 강 팀장.
괜찮으시겠어요?
아, 날씨도 추운데 길에서 헤매면 어떡하죠?
어, 은별아.
혹시 가게에 왔을지 모르니까 전화부터 해봐요.
아, 아, 알았어요. 어? 이, 이게 뭐지?
왜 그래요?
모르는 번호로 부재중 전화가 왔어요. 그것도 여러 통이나.
아, 혹시 모르니까 한번 전화해봐요.
아, 저, 여보세요? 혹시 전화하신 분인가요?
어머, 애 엄마인가 보네.
애 엄마요?
아까 어떤 여자아이가 엄마한테 전화한다고 전화기를 빌려줬는데 말을 못하더라고요.
어, 네, 맞아요. 어, 우리 은별이에요. 어, 제 딸이랑 지금 같이 있어요? 아니요. 아, 아, 같이 지금 안 있어요? 아, 어떡해.
아, 아, 이리 줘봐요. 아, 여보세요. 은별이를 어디서 보셨습니까?
어떡하지? 은별이는 찾아야 되는데 내가 같이 나간 게 밝혀지면 아, 미치겠네 정말. 아, 어떡하지?
수빈아,
아! 어, 기척 좀 해. 놀랬잖아.
역시 죄 짓고는 못 산다. 이렇게 놀라는 것 봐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나도 다 들었어. 뭐 은별이가 집을 나가? 웃기시네. 아까 너랑 같이 나갔잖아. 백화점 쇼핑 간다고.
조용히 안 해.
너 샤워할 동안 애 나갔다고 뻥친 거지?
미쳤어? 아니야.
까놓고 말해서 네가 제일로 의심스럽긴 하지. 그렇다고 어떻게 집에서 없어졌다 그래? 애 찾으면 바로 뽀록 날 거짓말을.
안 되겠어. 내가 은별이 먼저 찾아서 입단속을 시켜야겠어. 나랑 같이 있었던 거 아니라고.
무슨 소리야? 은별이가 없어지다니! 말 좀 해보라고. 은별이가 왜 없어져?